안녕하세요, 복트럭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3.5톤 냉장 윙바디 차량입니다. 차량은 2017년 8월달에 등록했으며 연식도 2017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16만 킬로 정도 주행했으며 수동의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는 평판 시트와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광폭이라 팔레트가 8장 들어갑니다. 윙 안쪽 보강 완료하였으며 4채널 블랙박스, 통풍 시트, 그리고 타이어도 거의 신품에 버금가는 차량입니다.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